안녕하세요. 오늘은 애호박 하나를 깨끗하게 씻어서 감자 두 알 넣고 맛있게 부쳐 볼 거예요. 다른 채소하고 비교해서 좀 애호박이 저렴한 편입니다. 애호박 나물, 애호박 부침개 이런 거 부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애호박은 양쪽 끝을 잘라내 주세요. 얇게 채를 썰어 줄 거예요. 아주 얇게 안 하셔도 되고요. 적당히 얇게 채를 썰어 주세요. 감자 두 알 중간 크기입니다. 자, 옆에 납작하니 썰어서 좀 반반하게 놔주세요. 감자채가 들어가면 쫀득쫀득한 맛이 호박만 부치는 것보다 훨씬 맛이 좋아지죠. 네, 넣고 해서 드셔보세요. 양파 반 개만 썰어 놓을게요. 홍고추 2개, 청양고추 3개 들어갑니다. 자, 청양고추를 반으로 쪼개서 쫑쫑 썰어주세요. 홍고추도 반으로 갈라주세요. 어린 아이가 있는 가정에는 고추를 생략하고 하셔도 됩니다. 자, 호박 감자 썰어 놓은 거를 볼에 담아 주시고요. 네, 반죽을 할 거예요. 감자도 따로 씻어낼 필요 없고 그대로 해주세요. 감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밀가루 이런 거 많이 안 넣어도 되고요. 약간만 넣으면 됩니다. 여기에 소금 한 숟가락만 넣어줄게요. 구운 소금, 볶은 소금, 꽃소금, 맛소금 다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가정에 있는 소금을 사용하세요. 호박에 수분이 많기 때문에 좀 수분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통밀가루 4숟가락, 5숟가락 넣을게요. 감자 전분입니다. 2숟가락만 섞을게요. 이렇게 해서 해야지 좀 감자 전분으로 해서 부쳐놨을 때 약간 바삭거린 맛이 나고 부드럽죠. 잘 섞어주세요. 먼저 이렇게 섞어보고 호박에 수분이 있기 때문에 봐가면서 물을 넣으셔야지, 안 그러면 질컥하니 전을 질게 될 수가 있습니다. 집에 가지고 있는 일반 밀가루, 부침가루 다 사용해도 괜찮아요.
좀 이렇게 호박에서 수분이 다 잡아졌죠? 이럴 때 이제 물을 조금 넣으시는 게 좋아요. 숟가락으로 좀 넣겠습니다. 3개, 4개, 5숟가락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 썰어 놓은 거 넣어주시고요. 자, 다시 반죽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물이 흥건하게 그렇게 반죽하면 안 돼요. 호박이 질어지기 때문에, 수분 때문에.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붙어 있죠? 이 정도만 촉촉하면 됩니다. 팬이 달궈지면 오일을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그리고 호박을 넣고 자리를 잡아줍니다. 예쁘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좀 얄쌍하게 펴주세요. 자, 양념간장 만들어 드세요. 진간장 3숟가락 들어갔어요. 그리고 매실청이 2숟가락입니다. 고춧가루는 반 숟가락만 넣을게요. 그리고 대파 다져 놓은 게 2숟가락이에요. 홍고추 하나 다졌고요. 통깨도 반 숟가락 들어갑니다. 간을 보시고 좀 신맛을 좋아하시면 식초를 넣으세요. 매실청이 들어갔기 때문에 식초를 많이 안 넣어도 됩니다. 약간에서 반 숟가락 정도만 넣을게요. 설탕도 들어갈 필요 없어요. 매실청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드적드적하니 섞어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애호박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주 애호박이 달달하고 감자는 쫀득쫀득한 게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